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저희가 그동안에 에스더서를 아, 쭉 보아왔습니다. 에스더가 부름받지 않고 왕 앞에 나가야 되는 아, 그런 위기의 시간도 있었고, 또 모르드개가 하만에 의해서 장대에 달릴 수 있었던 위기의 시간들도 있었습니다. 아, 그런데 그 시간들이 다 지나갔습니다. 아, 그런데 한 가지 남은 게 있습니다. 아달월 십삼 일, 아, 곧 십이월 십삼 일 하루 동안에 그 유대인들을 남녀노소 가리지 않고 다 죽이고 도륙하고 진멸하고 그 재산을 탈취하라고 한 하만이 내렸던 조서의 명령이 남아 있습니다. 이제 그 십이월 십삼 일이 된 것이 오늘 보는 구 장의 내용입니다. 그런데 구 장 일 절에서는 이렇게 얘기해 줬습니다. 유다인의 대적이 저희를 제어하기 바랐더니 유다인이 자기를 미워하는 자를 제어하게 된 그날에. 그리고 이제 오늘 말씀부터는 어떻게 유다인이 제어하게 되었는지 그 자세한 내용들을 보여줍니다. 오늘 이 말씀 보면서 저희들 삶 가운데 있는 환난이 어떻게 승리로 바뀌게 되는지 그것에 대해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오 절에 보면요, 유다인이 대적을 쳐서 도륙하고 그렇게 나오는데요. 이거는 이제 일부러 찾아가서 죽이는 것은 아닙니다. 하만의 조서를 받고 십이월 십삼 일을 기다렸다 유다인들을 그렇게 죽이려고 하는, 공격해오는 자들에게 방어하고 정당방위하는 그런 싸움이었어요. 도성인 수산에서 그런 대적들이 오백 명이 죽임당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칠 절부터 구 절에 보면 하만의 열 아들이 죽임당한 내용이 나옵니다. 그런데 그 이름이 한 명 한 명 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 진짜 생소한 이름이고 저희가 별로 기억할 가치도 없는 것 같은데 또 기억할 이유도 없는 것 같은데 그런 이름이 그냥 하만의 열 아들 하지 않고 한 명 한 명 구체적으로 이름을 적어놨습니다. 왜 이렇게 이름을 한 명 한 명 다 적어놨을까요? 아, 그런 일이 있고 나서 왕이 에스더에게 청이 더 있냐고 그렇게 묻습니다. 그러자 에스더가 아, 그냥 이제 다 충분합니다. 아, 그렇게 대답하지 않고 왕에게 하는 요청이 하루를 더 대적들을 죽이게 하고 또 하만의 열 아들을 나무에, 그 시체를 나무에 달게 해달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이제 지금 에스더서를 쭉 보면서 에스더서가, 아, 에스더가 어떤 형태의 미인이라고, 아, 미인이었을 거라고 생각하고 계십니까? 뭐 분명히 이제, 어, 막 팔등신미인, 아, 그러지는 않았을 겁니다. 왠지 도와주고 싶고 보호해주고 싶고 좀 그런 청순가련한, 아, 모습의 여인이었을 것 같은, 아, 그런 생각이 드는 게 에스더입니다. 그런데 왕에게 죽은 그 하만의 아들들 시체를 나무에 달라고, 다, 달아달라고, 아, 그렇게 합니다. 아, 죽은 것도 모자라서, 죽인 것도 모자라서 시체를 나무에 달라고, 달아달라고 할 때, 아, 이쯤 되면 에스더가 외모는 청순가련형처럼 생겼는지 모르지만 보통 여자 아니다. 아, 얼굴만 이쁘지, 아, 좀 잔인한 여자다. 아, 그런 생각도, 아, 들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여기 이것은요, 에스더가 성품이 독했다라든가, 아, 그런 것을 얘기하는 건 아닙니다. 아, 여기 죽은 아들들의 이름을, 하만의 아들들의 이름을 그냥 명수로 이렇게 얘기하지 않고 이름을 쭉 적은, 아, 것은, 아, 그 강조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아, 저희가 어떤 일에 희생당한 사람이 있을 때 그 한 사람 한 사람 소중하다고 할 때 한 명 한 명 이름을 다 부르잖아요. 여기 이름을 다 적은 것도 강조의 뜻이 담겨 있는데요. 하만은 하나님의 백성을 위협하는 악의 세력으로 대변되는 인물입니다. 아, 그런데 그 하만의 아들들도 다 죽었어요. 이제 그 위협이 완전히 제거되었음을 말해줍니다. 시체를 그런데 나무에 다는 것은 완전히 승리했음을 보여주는 겁니다. 전 유대인들이 멸망당하게 된 그날이 완전한 승리의 날로 역전된 겁니다. 그런데 이것이 십자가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실 때 그분이 모진 고난을 당하셨습니다. 십자가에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임당하셨고 사단이 승리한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런데 십자가에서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달려 죽으셨어요. 아, 그러나 그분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사단으로 인해서 멸망길로 갈 수밖에 없던 인간이 생명길로 가는 길이 열어졌습니다. 누구든지 십자가의 예수님을 믿는 자마다 구원을 얻게 되는 구원의 역사가 베풀어지게 되었습니다. 십자가는 사람들이 보기에는 예수님의 완벽한 패배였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그냥 아무 맥 없이 죽임당한 것 같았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십자가를 통해서 구원을 이루셨습니다. 십자가는 한 공간 안에 죽음과 구원이 공존하는 것, 패배와 완벽한 승리가 공존하는 곳입니다. 사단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고 자기가 승리했다고 생각했을 겁니다. 예수님은 철저히 짓밟히고 패배하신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십자가는 예수님의 패배가 아니라 완벽한 승리셨습니다. 사단이 십자가에서 완벽하게 패한 겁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얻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십자가는 완전히 진 것 같았던 싸움이 완벽한 승리로 바뀐 곳입니다. 아달월 십삼 일, 곧 십이월 십삼 일은 진멸될 위기의 유대인이 완벽한 승리를 거두는 역전의 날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어디서 시작되었습니까? 유대인들을 멸하겠다는 계획이 발표되었을 때 모르드개가 베옷을 입고 재를 뒤집어 썼습니다. 유대인들은 멸망의 위기 앞에 금식하며 신음했습니다. 그 고통의 자리에서 역전은 싹트기 시작합니다. 예수님의 승리도 십자가를 향해 걸어가시는 그 발걸음에서 시작했습니다. 유대인들이 힘든 시간, 어려운 시간을 감당했어요. 예수님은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기로 결단하셨습니다. 거기서 멸망과 패배가 완벽한 승리로 바뀌어진 겁니다. 그래서 저희 믿는 사람들은 넓은 길로 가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넓은 길이 아니라 오히려 좁은 길로 가는 사람들입니다. 편한 길로 가는 사람들이 아니고 오히려 험한 길로 가는 사람들입니다. 남들이 다 가고 싶어하는 길을 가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남들이 안 가려는 길을, 그러나 그 길을 택해서 묵묵히 걸어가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할 때 모르드개를 보호하시던, 에스더를 보호하시던, 유대인을 보호하셨던 하나님의 손길이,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있게 됩니다. 다 진 것 같았는데 완벽하게 승리하게 하시는 역전의 역사가 나타나게 됩니다. 그렇게 믿는 자들은 좁은 길을 걸어가지만 밤낮 기뻐할 수 있는 겁니다.
신앙은 십자가의 길입니다. 그렇게 사람들 보기에는 신앙에 깊이 들어가면 세상에서 못 살아갈 것 같습니다. 그러나 저희에게는 보이지 않지만 일하고 계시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좁은 길을 택할 때 그분의 보호하심이 함께하여 주십니다. 역전의 손길이 함께하여 주십니다. 그래서 사람 보기에는 패배로 끝날 것 같은데 역전의 역사를 경험하게 하여 주십니다. 그렇게 저와 여러분은 좁은 길, 신앙의 길, 말씀의 길을 따라가실 수 있기 바랍니다. 그래서 역전의 십자가, 그 역전의 십자가의 능력을 경험하는 저희 모든 시청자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